여기, 여기 타세요.
네.
뭐해?
어,
두 기절. 둘 다 컷.
스샷.
네.
잘했어요.
나, 나 거기, 나 거기 있다가 맞았어. 뒤로 가자.
아. 바로 앞에,
아, 와, 바로 앞에 있다. 나한테 있다.
홍석이 바로 앞에.
바로 앞에. 나 죽은데 바로 앞에서 돌 바로 앞에 티 나왔어.
야야야, 수류탄 수류탄.
어.
음.
나 위에 한 명 있는데 용규 바로 앞.
승현, 니 내렸다. 승현, 니 앞에 내렸다.
야, 용규 바로, 야야, 천장으로 떨어졌다. 주먹으로 싸움.
승현, 우리, 우리 이제 다 가자.
얘 총 먹으면, 얘 총 먹으면 어땠다? 얘 총 먹으면 어땠다?
아, 아, 다, 다 가자.
얘 총 먹었다. 얘 총 먹었다. 얘 총 먹었다고. <laughs> 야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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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 아, 필, 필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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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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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일인 거 몰랐냐? 아! 야! 아! 아! 고개 방패, 고개 방패.
기절.
오케이. 와, 나, 아, 왜 나만 많이 맞추냐고 짜증나네. 어, 앞에 적! 앞에 적! 아!
됐다. 하나. 봤어.
노래한테 끄고 있을게. 빰빰. 빠빠빠빠빠. 빠빠빠빠빠빠. 빠빠빠빠빠빠.
나만 남았냐?
빠빠빠빠빠빠빠빠. 아이씨. 왜 죽어 침입하세요?
어쩔.
어쩔?
아니, 아니, 아니.
맞짱이다.
야,
야, 내가 수류탄 주고 너 줄게.
칠천.
그래서 와, 찾았다.
오케이?
저기 있다, 저기 파란색.
뭔 말인지 알지, 용규야? 너 어디 없어버릴 거임. 모른다, 방금 모른다 했니?
한명 컷.
사람 겁나 많은데?
일상이
나, 나 포기 있어. 어디, 이 층?
뭐야?
오씨, 엄마. 어떤 새끼.
엄마.
이 층? 이 층에 있어?
아니, 일 층 방금 내려왔거든? 온다.
어, 여기 있네.
어, 진짜 있다.
여기 있네.
바로 옆집에 있는데, 우리?
하나 컷.
바로 여기 있는 것 같아.
어, 어, 집, 집 안에 있는 거?
야, 한 명, 하나 컷.
야, 야, 핑 찍어봐.
어, 거기 있네. 맞아. 여기 있어.
다 컷, 다 컷.
나이스!
파란색 옷이야? 혹시?
어.
아니, 어, 파란색 옷 맞네.
야, 왜, 우리, 우리 집 잘한다.
어, 얘 맞아.
어디 쪽에 사운드?
봐봐, 봐봐.
파랑핑.
나, 나, 나 바로 앞,
삼 번 핑.
창.
나 바로 앞에 방파제에 있다. 야, 야, 죽어. 죽는다니까?
나 콩, 이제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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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승유야, 너 뚝배기 맞을 뻔했어.
어딨어?
컷!
어딨어, 어딨어?
한 명 더 이상. 저기.
뒤에 쏜다.
하나 더 됐다.
뒤에, 저기 있다, 돌. 어, 헤드샷! 우와! 견착! 견착 헤드샷! 우와, 오졌다.
다 컷, 다 컷.
어딨어, 어딨어, 어딨어?
다 컷, 다 컷.
다 컷.
야, 야, 한 명 더, 한 명 더.
야! 와.
다, 다, 다 컷.
그렇지.
야, 야, 나 방금 봤냐? 저기 뒤에 있는 게 나 배율도 없이 죽였다?
이제, 이제 싸우고 있었는데?
어, 봤어. 우리 지금 언덕 위 먹고 있어.
네
노란핑 쪽에 있다. 올라갑시다, 저기.
집 근처에 있다고?
저기 올라갔어. 뭐야, 바로. 예, 여기도. 야, 야, 니 그쪽 올라가다. 두 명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다 컷. 저, 저, 나이스.
나이스.
<laughs> 베스트. 야, 슈탄 연막 좀 먹어놔.
없었고.
어.
너무 맞고. 나 그 대신 보정기.
얘 백 번 됐죠.
야, 저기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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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
어, 어디, 어디? 어, 확인.
삼백이십 반, 삼백이십 반이야.
왔다.
삼백이십 반이야.
다 컷. 이제. 한 명 이제. 우리, 봐- 우리 봤어?
응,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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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위, 바위, 바위. 못 본 것 같은데. 사람, 사람 있어.
아, 망했다.
얘 뭐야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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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봤어. 보고 있었어, 우리. 두 명이다, 두 명.
한 대.
야야야, 나 그냥 팀 킬 앞에 있다.
십, 십 방향, 십 방향, 십 방향.
이십 방향 둘도.
뭐야, 왜 남을 튕겨?
수류탄.
술탄.
야, 술, 술탄. 야, 술탄.
뭐, 기절.
나이스. 어, 씨. 그래, 그래.
어, 바- 바로 앞.
어딘,
어. 나 한 명 기절이야.
집에 있다고?
집 아니야. 바위.
야, 넌 수탄 삼 킬이야.
그렇지. 아, 뭐야.
야, 팀 킬 뭐야?
아, 이거, 이거 어쩔 수 없어. 겹쳐서.
아, 이거, 이거, 이거.
용기 팀 킬 너무 많이 하는데?
Sorry, sorry, sorry. 아니, 진짜 이거 겹쳐서 그래. 겹쳐서.
야, 이거 내가 잡았는데.
뭐야, 뭐야, 뭐야.
일단 나, 알고 올게.
뭐, 빨리, 빨리, 빼, 빼.
아이고, 아이고.
빼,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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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피해, 피해, 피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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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 죽는다, 나 죽는다.
아니,
오케이.
나 죽는다.
야, 야, 수- 동상.
아, 아, 빨리.
아!
아.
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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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야, 동상, 니 언제 죽어? 내가 살렸잖아.
다섯 명 남았고, 우리도 빼고. 사쿠 출발했고.
우리 자기 전 들어가야 돼, 우리도. 그 대신 얘를 죽이고 가야 돼.
가까워, 지금. 일 평집이면 이야. 드링크 없냐?
어, 백사십오만 양의 사람.
나 하나만 줘야 돼, 드링크.
나 들은 거 없어. 오케이, 일단 줄게, 이거.
사람 한 명 있어. 여기.
오케이, 뛰, 뛰어온다.
확인. 아직, 아직.
본 거 같다.
한 명 이제. 저 못 살린다, 이제.
뭐, 바로 앞이야.
쟤 자기장 맞는다.
맞다.
나이스.
조심, 조심. 삼 대, 삼 대 삼 아니야?
맞다, 삼 대 삼.
삼 대 삼, 삼 대 삼. 대충 삼 대 삼.
야, 나 여기서 이, 이, 나 여기서 이 킬 하면 나 최고 킬이다.
애들이.
야, 왼쪽, 왼쪽, 왼쪽.
어, 왼쪽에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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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야, 나 양각. 야, 왼쪽, 왼쪽.
왼쪽, N 방향에, N 방향.
아, 확인. 확인했어.
바위. 저기 쏜다.
아, 이거, 이거 삼 대 삼인데.
이제.
나이스.
어디, 나무 뒤야? 나무 뒤 컷이야?
아니야, 어, 어. 돌디, 돌디. 쟤, 저 연막, 연막.
백, 백육십 반에도 한 명 있어.
아, 그, 내, 내 죽였어.
아, 걔가 죽였어?
어.
연막.
연막 깔았다.
된다. 오케이, 한두 번. 우와, 이걸?
한, 한 명 더 있어.
붙어?
야, 꺼, 꺼, 꺼!
Nice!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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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그렇지!
지지!
나이스!
그렇지.
나이스, 오 킬, 나 오 킬.
나 칠 킬. 사 킬.
나 오 킬.
와, 좋았다. 와, 왜 이렇게 잘하냐, 우리.
와, 나 연막 안에 그거 오졌다.
와.
이쪽에 아무도 안 하는데?
아닌가? 아, 이, 이쪽이야, 파랑ping.
진짜 아무에 놀랐잖아.
사 번 핑이 있다고요?
예. 아니, 제 핑. 뭐야.
아, 놀래라.
왜요?
사운드 뭐야?
아, 스크스는, 그지.
이거 바로 베리 나왔다.
삼 일, 삼 일, 삼 일.
이겼, 이겼다.
뽕.